안녕하세요. 자, 2부 시작하겠습니다. 상승을 봤었던 두 가지 이제 근거. 그 첫 번째 근거로 이 시장은 이미 예전부터 0.25bp 금리 인하가 확실한 상황인데 생각보다 시장이 선반영이 안 되었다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보시면은 계속해서 큰 움직임이 보이질 않았어요. 물론 저점 대비해서 요만큼 올라오긴 했지만 선반영이 되었다면은 이 구간을 저는 뚫고 이 금리 발표 때 이 전고점을 뚫거나 못 뚫거나 이 두 가지 방향으로 흘러갈 것으로 이제 봐야 제대로 된 선반영이라 보는데, 이거는 그저 그냥 회복하는 수준이라고 저는 판단을 했어요. 보시면은 이 항상 이제 처음 이런 생소한 것들의 희소성이 있듯이 올해 첫 금리 인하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시장에서 엄청난 기대감이 형성이 되겠죠. 이러한 첫 번째 근거로 저는 이제 금리 발표 후에 결국 상승을 할 것이라고 보고 있었고, 두 번째 근거로 트럼프 정부의 금리 인하 압박입니다. 미 금리에 관한 결정은 대통령이 와도 할 수가 없어요. 그 말은 연준의 의장인 파월, 결국 파월의 결정이 금리를 좌지우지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 하지만 트럼프 대통령이 금리를 결정할 수는 없지만 여러 압박을 통해 부담을 줄 수는 있겠죠. 예를 들어서 당선 전부터 내가 대통령이 된다면 연준 의장 파월부터 자른다고 선포를 했었어요. 결국 이런 압박들 때문에 파월도 결국 트럼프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습니다. 이 두 가지 근거로 전 계속해서 발표 후 상승을 보았었던 이유입니다. 결국 발표 중에는 비록 파월의 매파적인 발언으로 인해 결국 하락을 하였죠. 115K를 하회를 하였죠. 하지만 발표 후에 다시 116K를 상회하는 회복을 보여줬어요. 회복을 하면서 상승을 하였어요. 차트를 보시면은 이때가 되겠네요.
다시 보면 이때네, 이때. 오, 커서가 한 시간 봉으로 보면은 이때 3시, 이때가 금리 발표 저점을 치고 결국은 상승을 하는 모습을 보이죠. 근데 중요한 거는 이 패널 채널 잘 보시면은 그래도 패널 채널 박스권을 지킨 거는 이 패널 하락이 나오더라도 소폭 하락이 나왔잖아요. 이 패널 채널 깨지지 않는 하락이 나왔는데, 이 박스권을 지킨 거는 이 첫 금리 인하라는 타이틀 때문에 엄청난 매파적인 발언에도 불구하고 방어가 잘 되었다고 보고 있어요. 발표 후에 그리고 점차 계단식 상승을 하면서 드디어 신고점 돌파에 첫 번째 관문, 가장 중요하게 언급했던 이 117.3K 요 구간을 오늘 돌파를 했어요. 저항 구간을 돌파를 했고, 근데 하지만 이 패널 채널 상단을 뚫지는 못하였기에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보기는 어려워요. 본격적인 상승 추세로 보기는 어렵고, 현재도 전체적인 패널 채널 안에 계단식 이제 박스권 횡보를 하고 있다고 저는 보고 있어요. 아직 채널이 유효하다라는 거예요. 이런 식으로 채널 뚫지 않는 선에서 이 계단식 상승과 하락이 나오고 있다. 횡보를 하고 있다. <clears throat> 이 패널 채널을 지금 현재 이 구간을 왜 뚫지 못하냐면은, 제가 말씀드렸던 요 구간 있죠. 현재는 아직 뚫지 못한 요 구간. 요 구간이 CME 갭이 생긴 부분이기 때문에 이 해당 구간을 지금은 채우는 작업이라고 저는 보고 있어요. 요 구간에서 계속 횡보를 하겠다는 <clears throat> 그러면서 물량을 채우겠죠. 해당 이 CME 갭을 완전히 채운 후에 이 패널 채널 상단을 뚫는 본격적인 상승을 보고 있습니다. 이 마지막으로 이 해당 박스권의 매매 키포인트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릴게요. 이 패널 채널을 보시면은 이 중단부 있죠. 점선. 이 중단부를 지지하는 상황에서 이런 식으로 지지하는 상황에서 채널 상단을 뚫으려는 모습을 할 것으로 저는 일단 첫 번째로 보고 있어요. 하지만 이 한 번에 뚫고 쭉 올라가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횡보를 하다가 맞고 한번 하락을 할 것으로 보고 있어요. 최소한 한 번의 저항은 있을 것으로 보고 있고, 이 한 번의 저항이 만약에 채널 이 중단부를 뚫는다면, 뚫고 내린다면은 이 채널 하단부의 지지가 굉장히 중요할 것으로 보고 있고, 만약 한 번의 저항이 있더라도 이 채널 중단부를 지지하는 모습, 이런 식으로 해서 톡 찍었는데 이 중단부에서 지지를 받아요. 지지라는 모습을 보인다면은 다시 채널 상단을 뚫고 그때는 본격적인 상승 추세라고 이 상승 추세를 볼 것으로 보고 있어요. 자세한 사항은 <clears throat> 저희 이제 구독자들 전용 소통방으로 넘어오셔서 정확한 이제 매매 타점 공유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이상 금일 비트코인 흐름 분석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